가수 나훈아 씨가 지난해 팔월 아내 정수경 씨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했다고 알려지며 놀라움을 안겼었죠. 또 이와 더불어 나훈아 씨는 현재 이혼을 반대하는 상황이라고 알려졌었고요. 하지만 생방송 스타뉴스 단독 취재 결과 지금까지 알려졌던 것과는 달리 이혼을 먼저 제안한 쪽은 아내 측이 아니라 나훈아 씨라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강주영 기자가 전합니다.
나훈아 씨가 먼저 이혼을 제안했어요. 이혼을 제안했어요. 이혼을 제안했어요.
나훈아는 이혼 소송을 당한 게 아니라 아내 정수경에게 먼저 이혼을 제안했다. 이 같은 사실은 생방송 스타뉴스 단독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이는 기존의 나훈아가 아내 정씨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했다는 내용과 정반대되는 사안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이혼 소송은 최근 한 여성 월간지를 통해 공개됐는데요. 정씨가 지난해 팔월 남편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 결과 나훈아가 먼저 아내에게 이혼을 제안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취재진은 정씨의 한 측근으로부터 나훈아가 지난해 사월 아내에게 협의 이혼 서류를 보냈다는 제보를 입수했습니다.
작년 사월에 나훈아 씨가 미국에 있는 아내한테 먼저 협의이혼 서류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당시 나훈아가 이혼하려 했던 이유는 미국에 있는 아내와 자녀들의 현지 생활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라는데요. 나훈아가 먼저 아내에게 이혼을 제안했다는 내용에 대한 사실 확인을 위해 정씨의 법률 대리인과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정씨의 법률 대리인은 나훈아가 먼저 이혼을 요구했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다소 난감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취재진의 계속되는 기다림과 나훈아에 대한 잘못된 루머를 막고 사실을 전하기 위해 확인이 필요하다는 설득에 정씨의 법률 대리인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쪽의 이야기는 이혼하려고 그 서류 보낸 거 아니다. 그래도 박자금 대출이나 뭐 연수문 받는 데도 유리하게 유리한 조건으로 이야기해서 보내준 거다. 뭐 이래 이야기하고.
그동안 나훈아가 이혼을 반대하고 있으며 형식적이라도 부부관계를 유지하려는 입장이라고 알려진 것과는 상반되는 내용입니다. 정씨가 미국에서 생활하는데 이혼 상태일 경우 법적인 혜택 등을 받을 수 있다면서 나훈아가 아내를 배려해 먼저 이혼을 제안했단 겁니다.
이혼을 제안했던 나훈아가 지금은 왜 이혼하고 싶지 않다고 입장을 바꾼 것인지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
글쎄, 그거 먼저 그려줬다고 뭐 지금하고 좀 많이 다른 태도가 다르니까 좀 많이 안 맞지. 앞뒤 안 맞으니까.
나훈아가 이혼을 제안했을 당시 이혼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사 개월 뒤 남편의 무관심에 지친 정 씨는 결국 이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정 씨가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지난번에 바지 사건 이후로
제가 내려서 오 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믿으시겠습니까?
나훈아는 이천팔 년 일월 기자회견 이후 아내와 직접적으로 연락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핸드폰 없는데 이제 이 사람이 자기 마누라한테 어, 그 앞으로 내 찾지 마라. 괴롭다. 나 혼자 좀 조용히 쉬고 싶다. 이렇게 하면서 좀 연락할 일이 있, 급한 일이 있으면은 자기 여동생이 있어요. 이쪽으로 연락하라 이런다. 급하면 하루 종일 이제 저 신우한테 전화하면은 또 어떻게 연락해가지고 또 간접적으로 연락되고 이런 식.
시누이를 통해야만 남편과 연락할 수 있었던 정 씨는 경제적 지원조차 제대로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연락도 없지. 돈도 안 주지. 뭐는 남, 남이자, 남이야 똑같잖아. 형식적인 남편이 있고 그 차이가 많이 차이 나잖아, 행동에. 그죠? 정신적으로 차이 나고. 너무 시달렸다. 이게 너무 남편, 남편 때문에 자기가 너무 희생했다. 이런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나훈아의 행동이 이혼 사유가 되는지 이혼 관련 전문 변호사를 통해 들어봤습니다.
재판상 이혼 사유는 상대방의 부정한 행위, 악의로 배우자를 유기한 경우, 배우자나 직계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혼을 제안했던 나훈아가 이혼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는 이유가 궁금한데요. 나훈아 측 입장을 듣기 위해 담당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봤습니다.
지금 안 계세요. 아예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나훈아의 집이 있는 경기도 양평으로 향했습니다. 한적한 강변에 위치한 나훈아의 집.
계세요?
나훈아의 이혼 소송 소식이 알려진 직후 그의 집을 찾아갔을 때와 달리 거실 쪽 블라인드는 창 아래까지 내려와 있었는데요. 침묵을 지키고 있는 그의 심경을 대변하듯 내부는 전혀 들여다보이지 않았습니다. 건물 바로 앞에 세워져 있던 승용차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오고 가는 사람이 없는 조용한 분위기는 여전했습니다.
그렇다면 나훈아는 이 집에 살고 있을까? 수소문 끝에 최근 나훈아를 봤다는 주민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럼 나훈아 씨는 어떻게 요즘 지내고 계세요? 네.
하여튼 안 나와요. 못 볼 거예요. 그 안에서도 그래도 공부하고 그러니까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작곡하고 공부하고.
나훈아는 외부인과의 접촉을 극도로 피하고 있는 상황. 이웃 주민에게 나훈아와 정씨 사이에서 연락을 주고받고 있는 나훈아의 여동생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여동생이 일을 많이 봐주신다 그래갖고.
뭐 네.
그러면 그 여동생분은 어디 사세요? 양평에 계속 사시는 거예요?
이혼을 먼저 요구했으나 이혼 소송이 본격 진행되자 돌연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며 입장을 바꾼 나훈아. 그리고 톱스타 남편의 그늘에서 벗어나 자신의 인생을 찾고 싶다는 정씨.
그동안 이혼 사유와 재산 분할 문제로 계속 여러 차례 재판이 진행되어 다음 재판 날짜가 오월 중순경으로 잡혀 있고요. 곧 마무리해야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내를 배려하기 위해 이혼을 제안했다던 나훈아가 왜 마음을 바꿨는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나훈아가 조만간 어떤 결정을 내리고 대중 앞에 나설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Y-STAR 강주영입니다.